이 시간에 몸이 아프시면 아픈 데 손을 얹어주시기 바랍니다. 문제를 가지고 계시면 가슴에 손을 얹어주십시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린 예수 십자가 밑에서 우리 자신을 바라보게 될 때 이미 병에서 나은 것을 감사하옵나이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고 가셨기 때문에 우리는 건강한 모습을 그려볼 수 있사옴을 감사합니다. 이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우리는 담대하게 믿음으로 구합니다. 우리 아버지, 우리 육신에 붙은 모든 병을 이 시간에 다 멸하여 주시옵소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오장 육부 사지 백체에서 질병을 다 몰아쳐내어버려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성령의 권세와 능력으로 말미암아 모두 다 깨끗하고 건강하게 낫게 되게 도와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개인 가정 생활 자녀 사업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사람들 십자가 밑에서 저주에서 해방된 모습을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낭패와 실망을 당하고 버림받고 거지처럼 길거리에 방황하도록 내버림을 받은 존재가 아니라 십자가 밑에서 그리스도께서 우리 저주를 다 대신 짊어지고 가버렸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저주에서 해방되어 아브라함의 축복을 얻어 남에게 꾸어줄 수 있는 자리에 있게 된 모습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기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얻은 사람들로서 내 아버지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축복을 받아서 아버지 하나님의 가난하고 병들고 방황하는 사람들에게 복음과 돕는 손길을 베풀어야 될 사람들이로소이다. 그러므로 아버지, 한 사람도 저주 아래 있지 말게 하여 주시옵시고 절망에 처하여 방황하는 자 없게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임하여서 번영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훼방하는 악한 원수 마귀야, 각 사람에게서 떠나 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라. 하나님께서 오늘 사부 예배 성도들에게 축복하여 주심을 감사하옵나이다. 모두 다 십자가를 통해서 성령이 충만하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안에서 생수를 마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한 성도들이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이 시간에 응답하여 주심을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